수도권 쏠림에 더해 지방 소멸 위기까지 겪는 지역은 무엇보다 미래 세대, 청년층을 잡아둘 좋은 일자리들이 필요합니다. 이에 입주 기업들에게 파격적인 세제 혜택과 규제 완화 등을 담은 기회발전 특구도 추진 중인데요. 충남에서만 12개 시군이 유치에 나섰는데 지방 소멸 위기에 놓인 농어촌 지역이 위기를 돌파할 획기적인 기회를 잡을지 주목됩니다. 조영찬 기자의 보도입니다.
논산시는 국방군수산업 기회발전 특구를 노립니다. 육군훈련소와 국방대, 육군항공학교를 비롯해 계룡 3군본부, 대전 30여 개의 국방연구기관 등 인접 인프라가 풍부하기 때문입니다. 연무 85만 제곱미터의 국방산단을 2027년 조기 완성하면 대전의 방위사업청 이전과 맞물려 군수산업의 집적 효과를 높일 수 있다는 겁니다.
양질의 일자리를 창출하고 또 그로 인해서 인구 유입을 가져오고 또 우리 정부에서 지금 추진하고 있는 과학기술 강군에 기여를 해서 또 우리가 인구 소멸을 극복하는 데.
부여는 은산 2산단에 입주한 외국인 투자기업 등 세 곳의 선도기업과 현재 건설 중인 일반 산단을 중심으로 2차 전지 특구를 추진합니다. 2차 전지 특구인 전북 새만금 국가산단, 보령 전기차 배터리 연구센터와 가깝고 올해 서부 내륙 고속도로 개통으로 접근성이 높아진다는 게 장점입니다.
충청남도가 천안 아산을 중심으로 하는 지역과 또 부여, 공주, 논산, 서천 중심으로 하는 남부 지역을 어떻게 골고루 균형 있게 발전시킬 것인가에 대한 대안으로서.
보령은 콜드체인, 당진과 청양, 홍성은 수소산업 등을 내세워 충남 12개 시군이 기회발전 특구에 총력을 펼치고 있습니다. 이전 기업의 소득세와 법인세, 재산세를 감면해주고 지방정부가 각종 규제까지 없애주는 기회발전 특구는 인구 소멸 위기의 농어촌에는 분명 호재입니다. 그러나 최대 660만 제곱미터의 면적 제한 규정에다 교통과 통신, 전력 등 평가지표의 하나인 기반시설이 강조되고 기업 선호에 따라 결정될 경우 본 취지와 달리 인구 소멸 우려 지역이 오히려 소외될 수 있습니다. 충남도는 시군의 1차 신청과 기업의 입주 의향 등을 분석해 후보지를 압축한 뒤 산자부의 특구 지정을 건의하고 이르면 올해 안에 전국의 특구가 선정될 예정인데 결과에 따른 후폭풍도 우려됩니다. MBC 뉴스 조형찬입니다.